사랑으로 위장시킨 동정을 베풀다가 그에게 상처를 받았다면 이미 그도 마음의 상처를 받은 후라 제 자신의 열등을 감추려는 우월적 행위에서 어설픈 동정을 보였던 탓이다. 안녕하세요. 법문을 읽어주는 법주리입니다. 오늘은 오경 스승님이 저서 처지 중 일 장 제 자신을 찾아 들어가는 수행 중 내 뜻만 받아주면 탓하지 않으리라 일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식은 산에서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까지 아름아리로 점철된 고집과 독선을 정리하기 위해 주어진 시간이기 때문에 기운 정화를 위해 처음부터 책을 보면 바르게 정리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원을 세운 후 자신에 대한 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원리에 접근해가는 지혜는 스스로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다. 기운을 정화시켰다는 것은 기운이 맑아졌다는 것이다. 정화되어진 만큼 내 고집과 잣대도 들이대지 않기 때문이다. 사실이지 이쯤 되면 바른 것에 대한 분별을 심어주는 대로 깨끗이 받아먹고 받아먹은 것들이 쌓일수록 내공도 쌓인다. 중요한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배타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내 시기 없이 상대방의 뜻을 끝까지 듣게 되니 일어나는 일에 대한 원리까지도 자연히 알게 되기 때문이다. 이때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고 해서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 있는 대로 그냥 받아들이니 근본으로 들어가 원리와 부합되어 스스로 풀어지는 것이다. 내 시기 없이 상대의 입장을 그대로 받아들이니 그럴 수밖에 없었던 처지에 대해 자연히 알게 된다는 소리다. 이 생명이 다르고 저 생명이 다를 줄 아느냐.
대자연의 진리가 하나이듯이 근본도 하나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하나이듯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유도 하나라는 것이다. 오늘날까지 수많은 논리가 출현한 것도 존재의 값어치를 찾기 위한 것이었으나 치우친 자들이 논리들이다 보니 오래 갈 수 없었던 것이다. 처해진 상황에 따라 주어진 단면만 보고 결정해버리는 우매함을 범해서는 안 된다. 저마다 처지에 따라 보이는 것만 가지고 놀아나니 전체를 보지 못하고 있다. 눈앞의 손등을 쳐다볼수록 부분을 전체로 인식하듯이 내 것이 옳은 것은 하나 없는데 옳은 것 마냥 미련을 떠는 만큼 삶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다. 치우쳐 있기에 수행자다. 고로 수행자는 어떠한 화두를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치우친 자의 분별은 고작 제 생각에서 기인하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 여기에 있을 때 스스로 생겨나는 것이 화두라는 소리다. 어제와 오늘이 다른데 어제와 오늘이 화두가 같을 수 없다는 것이다. 근기에 따라 매일매일 주어지는 자기 화두를 잡아야 한다는 것이다. 각이 바뀌면 바뀔 때마다 화두는 계속 나오기 마련이다. 인생의 전부가 화두라는 소리다. 살아가는 동안에 들리는 것이 틀리고 보이는 것이 틀리는데 어찌 화두를 하나만 잡고 보이고 들리는 모든 것들을 제거할 수 있느냐는 것이다. 탁해진 내 주체의 기운을 맑히기 위해 이 지상에서 오만상과 더불어 인육을 쓰고 살아가고 있는 자체가 바로 화두인 것이다. 게다가 인생의 화두는 내 앞에 온 인연을 통해 오게 되어 있다. 하나만 붙들고 늘어지면 거기에 묶여 고집쟁이로 변하기 십상이다. 부분이 전체가 될 수는 없어서다. 그래도 있다고 말한다면 전체와 부분의 상황이 분별되지 않은 상태라 일부분이 이해하는 것을 가지고 전체가 이렇지 않을까라는 자기 생각을 그려보는 것에 불과할 뿐이다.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분명 하나이기에 내 앞에는 내 할 일이 주어졌고 너희 앞에는 너에게 필요할 일이 주어졌다. 이를테면 일도 서로 통하기 위한 방편이라 주어진 몫에 비례하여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내 답이 너희 답이 결코 될 수 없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로써 너희 사고가 내 사고에 맞춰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심각하다. 분별, 분별이 말이다. 내 뜻만 받아주면 탓하지 않으리라. 이런 근성 때문에 그런지 별거 아니다 싶은 일에도 곧잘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곤 한다. 밴댕이 소갈머리라서 그러나 그렇다고 고집쟁이도 아닌데 자존심에 열등감이 배어나오는 행위가 번번이 일어났다. 어찌 보면 도량이라는 한정된 공간은 자유 속의 구속이라. 은근히 자신만의 아상의 왕국을 갈망하면서 겸손한 척 너스레 떨다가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내 뜻을 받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하고 섭섭함을 드러내기 일수다. 어느 정도 도량 생활 적응을 위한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서서히 도반들과 부딪힘이 공부가 벌어진 것도 내 뜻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면서부터였다. 도량의 도반들을 존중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한 식구가 되어감에 따라 내 독선에 내가 춤추었던 시간만큼이나 이해력이 바닥을 쳤던 모양이다. 강하게 보이는 만큼 그 속이 여려서 그러나 지지 않으려는 열등감은 나를 속이는 자존심을 빚어내어 소심함과 대범함이 걷잡을 수 없는 행위를 벌여댔다. 나부터 그들의 심기를 알아주지 못하는데 나 먼저 알아주기를 기대했으니 심기가 불편한 것은 당연했다. 배려는 상대방을 존중할 때 나오는 행위다. 말하자면 그럴 수밖에 없는 입장과 처지를 이해하려 들기에 그 기준에 맞춰 나오는 행위가 배려라는 소리다. 자신의 처지를 이해하는 만큼 말이다. 다음은 오경 스승님의 저서 처지 중 일 장 제 자신을 찾아 들어가는 수행 중 내 뜻만 받아주면 탓하지 않으리라 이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